홍정현과 김지현의 4강전이 있겠습니다. 차렷!
5판 3선.
5판 3선 경례. 자, 오늘 결승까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이기면 바로 결승합니다. 바로 결승합니다. 몸 잘 풀어야 된다. 자, 주영이 몸 풀게 쓰세요.
저 안 되는데.
너 왜 안 돼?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안 돼. 시작!
주영아, 보여줄게. 쌤 보고 있어. 이렇게 때려. 이지하지. 너는 이렇게 줘. 맞으면 때려. 이지하지.
못하잖아. 할게요.
시작.
오, 나이스. 와.
영아, 연계를 해.
뭐지? 3, 9, 3, 9.
2, Q, 9.
선생님. 나이스. 오야. 4, 9. 와, 나이스. 못하면 왜 때리냐고.
어? 안 때리면 니가 치니까.
몇 대면?
1, 1.
어?
1, 1이요.
한 개 더. 아니면
아, 안 돼.
1, 1.
그런 거 같아요.
3구에서 누구 서브? 이거? 내 서브?
네. 안 돼.
어디?
어?
3구에서.
3, 어?
3구요.
8, 2에서
오! 개지렸다.
No, no.
인!
3구에서 다시 선생님 서브. 3. 오케이.
아, 영범이 형 시야방해.
9, 3에서 뭐예요?
우와!
10대 3.
이거 해봐.
10대 3.
이제 할게요.
이야. 오, 나이스. 이야, 아이고.
버릇처럼 때리네.
10대 3. 나이스, 나이스.
안 먹어도
에이. 5점, 10대 5. 5대 10. 3 서브. 끝, 끝, 끝. 0, 0, 1대 0. 자, 2 서브.
영건아 보여줄게.
저요?
뭐야?
자, 자, 자.
씨발. 네. 야, 보여줄게.
아, 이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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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7점 내기 가자.
0, 1.
어디요?
아, 이야. 어머.
야,
오, 가자. 와, 잘한다. 1, 1, 1. 선생님 서브.
아, 잘못했다. 때려야 되는데. 올려보자. 이런 거. 이거 안 나게
자, 2, 1에 선생님 서브요.
아, 이런 거 이렇게. 인.
다시.
아, 니 너무해.
무시.
아, 진짜. 에이.
아, 땅.
2, 3, 2, 3. 2, 3. 2, 3이면 2서브죠.
아, 원영이 때문에 소령이 끊겼어. 무시.
오, 나이스. 와, 3, 3. 오, 대박, 대박. 5, 3. 자, 보자.
씨발, 니가 해.
그렇지. 4, 3.
야, 이리로 줘봐.
어디?
주영아, 줘봐.
오!
내가 키 작은 애들 필승부 대박, 대박, 대박.
야,
진짜 잘 본다. 4, 3. 오, 잘한다.
필승부.
예, 1대0.
다시 해봐.
벌써 1대0이야?
어.
오, 와.
와.
5, 3.
자, 2세트 시작.
나이스, 한 개 더. 4, 5. 에이, 미안, 미안.
아, 주영이 시간 방해네.
5.
좀 이러지 마.
5에 상민 서브. 상민 이제 못 이기겠다, 상민.
1대0.
6, 5.
내 공이야.
야, 동현이한테 이렇게 하면 돼.
아니, 내 공이야.
어, 뭐야? 어.
아니지.
아, 매너.
5, 6, 5에, 6, 5에.
강별한테 이렇게 하면 돼.
갑니다.
시현이랑 해야 돼. 어?
에이.
시현이도 이렇게 하면 돼.
6, 6.
나다 손.
6, 6, 6, 6.
이게 흘리면 지는 꼴이거든.
아니.
형.
이씨, 어디 갔어?
어.
자르신 것 같은데요?
다시.
어?
괜히 자르신 것 같은데요?
그래.
어디 갔어? 야, 상민이 얼굴 선생님 얼굴에 맞았대.
와.
뭐야?
야, 상민아.
움직였어.
나 얼굴에 맞았어. 잘 보면 6, 6.
쌤이 들고 여기까지가 뺀다.
알지? 7, 7, 5, 7, 5. 7, 5에.
쌤이 들고 여기까지가 한 시간 뺀다. 이거 5번 알지? 당연하다. 당연하지.
오, 좋다. 이야.
아.
바로.
오.
아, 진짜.
깎기로 했어.
진짜, 진짜.
야, 지옥 그냥
8.
어?
9, 9, 5. 9죠.
야, 깡은 아니다.
뭐? 저 뭐?
9면은 선생님인가?
나 5천.
갑니다.
나 못 아!
에이! 9, 6.
아.
역전 한번 더 줄게.
자, 9, 6, 9, 6. 자, thank you.
역전 한번 더 줄게.
10대, 6대 10.
10.
아!
아, 씨, 진짜.
상민, 미안, 미안.
잠깐만, 잠깐만.
자, 2대0.
주영아, 시간이 안 될 것 같으니까 만약 여기서 결승 올라가면 체육 시간에 하자.
자, 2대0, 2대0, 2대0.
오늘 안 하고.
정범이하고가?
오늘 지그시 않아요.
오늘 테니스잖아.
갑니다.
아,
졌어.
이거 나 오늘 7교시 하자 오늘.
졌어, 졌어.
오, 좋다.
양심이 없어.
이겨야지.
못 이겨요.
자,
우리 초반에 몸 풀면서 해.
1.
무작정 세게를 치. 무작정 세게 치면은 나처럼
다른 거 어떻게 되냐?
자, 1.
어.
자,
나가지.
이야.
끝낼게요.
뭐지? 뭔가 이상한데?
오, 잘한다. 2, 3, 3, 1.
뭔가 이상한데? 빡게. 어!
자, 나이스.
아, 어.
2, 3.
시작.
2, 3, 2, 3, 0.
들어와봐.
3, 2, 3, 2. 자, 그렇지.
와,
3, 3.
범이 형 쌤한테 지는 거야.
너 이겼냐?
네.
오! 오! 오!
아, 오, 빡게.
3, 3, 3, 2.
아,
세게.
4, 3, 2가 4, 3.
어디 네.
4, 3에 한 개 더.
개똥채.
어.
개똥채.
5, 3.
쌤 이거 어디 샀어요?
2, 나이스.
나 이거 어디 샀는지 보고 절대 안 사야지.
4, 5.
어!
4, 6. 잘한다.
이 맛이지.
자.
주영아, 너 희찬이 형이랑 안 하냐? 안 끊었어.
자, 올려줄게.
오, 재밌었어.
올려줄게.
뭐죠? 7, 5.
올려줄게.
7, 5, 7, 5.
아, 이거 졌어.
2점을 따줄게요. 이거? 아, 2점.
자.
네.
어, 좋다.
공격!
올려줄게.
안 돼요.
8, 5, 8, 5.
아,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아, 이게 왜 안 돼?
야, 오늘 하나만. 매너 탁구.
올려.
오냐, 매너 탁구.
공격!
바로 까비.
뭐죠?
바로 아니었어요.
8, 5였어? 8, 5면 니 거, 니 거?
질 것 같으면 사람을 맞춰.
어. 5, 8.
일단 1라운드 얼굴 맞추고 시작하는 거야.
안 돼.
그럼 이겨.
9, 5. 그러면은, 1점. 갑니다.
무슨 소리야?
자, 좋다, 좋다, 좋다. 우와!
오.
나이스, 나이스.
아씨.
9, 6. 예, 갑니다.
네, 해보도록 할게요.
깜짝 까비.
아이.
딱 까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래, 아, 까비. 아, 형, 근데 될것 같은데?
7, 7.
다시 가자.
예!
좀
안
7, 7,
올려줄게.
돼.
한 개 더.
올려줄 거야.
된가?
맞아요.
어.
깎아서 줬는데 그걸 왜 치냐고.
에이!
것 같은데 안 되네.
7, 7대 8. 아,
7, 8, 7, 8.
서브 와.
나 옛날에 이틀 맞았는데.
7대 8. 오, 좋다. 와, nice, nice. 9, 10대 9. 한 개 더. 마지막.
탱크는 자살포.
듀스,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자, 7, 0. Nice, nice. 니야, 이거?
아니, 제가 했어요.
했어. Nice.
5대5.
2요.
역전을
자, 1대 0.
괜찮아.
아니.
1대 0, 1대 0. 아, 좋다.
Yes!
원혁아.
저랑 합시다.
원혁아, 원혁아. 자, 고생했어.
와, 이게 안 된다. 매치 5.
자, 갑니다.
중원이의 저장.
Yes!
Nice.
게임.
오, 좋다. 아, 좋다, 좋다.
1점 주면 안 되는데.
미. 잘한다.
2대2야?
아니?
2대2야?
스코어가 안 예뻐.
2대2 하자.
1.
아, 스코어 나 맞지?
자, 2, 1, 1.
바로 하면 팀 되겠네.
1, nice, nice, nice.
일단 나는 네가 졌으면 좋겠어.
괜찮아. 그럴 의미 없어.
오늘 딱.
오, 와. 1, 1.
아니, 나 할 수 있어.
2, 2, 1.
아유.
아, 좋아. 해봐.
에이, 3, 1. 오, 좋습니다.
아까 해봐.
아니, 깎을 때 하지.
존나 지금.
3, 3, 2 아니야?
존나 지금. 아, 맞네.
3, 2, 한 개 더.
그거 나도 그거 안 돼.
3, 3.
어.
3, 갑니다.
아, 아,
할게 말게.
아니야.
아.
여기서 올려주고 이렇게.
4, 3. 아, 좋다야. 원혁아, 너 탁구장에서 쫓겨난다.
저 탁구장 애초에 안 가요.
어?
저 축구장 가요. 탁구장 가요.
축구장에서도 쫓겨날 것 같아.
원혁이 경고.
왜요?
오, 좋다.
야, 비매너 플레이.
아니.
야, 비매너
어?
4-4 아니에요?
플레이.
4, 4, 4.
아, 4-4. 일반전이랑 상관없어요.
어.
대회 때 해요.
5대1이에요.
이야. 오, 좋다.
오.
이야. 이야.
경력이 있어.
오, 좋다. 어, 좋다.
오.
5, 4, nice. 오, 잘했어요. 5, 4점.
애기가 사랑에 시간표 걸어준다고.
5점, 5, 4점. 5, 4점.
잘 할게요.
아, 잘한다, 잘한다.
정수영 써도.
아.
와, 어렵지.
오.
아, 그만 타지.
자, 갑니다.
5점 내기 한 판 끝내.
오케이. 네. 제 서브 먼저.
자. 오, 좋다.
오케이.
오케이, 5점.
와.
이제 형 서브 김 시간 대결합니다.
6, 6, 5, 5, 6.
아, 5점으로? 아웃 해야지.
아!
아, 7호.
1-0.
7, 5, 7, 5. 아, 아깝게.
아니!
비밀이네.
비매너.
너.
<laughs> 아이고, 미안.
어!
2-1.
이메노.
8, 5, 8, 5.
너무 키가 작은.
자, 86.
아, 저기 때렸어.
2대2 가자.
올리려 했는데.
31.
나야?
올리려다 내렸다.
78.
자세 이상하게.
78, 78. 갑니다.
3, 2.
오케이.
이야.
88.
<laughs>
88, 88. 끝나고.
네트.
89, 89.
네트.
네트야?
뭐?
89. 그래, 88, 89.
어, 친구야.
이런 사람도
친구.
사람도 만나봐야
만나봐야 돼.
네트 맞아?
3.
네트 맞아?
그래야지 필승을 안 해.
그러면 89.
네, 아, 88.
88. 네.
4, 3, 3, 4.
안 돼요.
89.
듀스.
야, 좋다.
주스 먹고 싶은데?
좋다, 좋다.
안
99. 자.
되지?
예! 나이스, 나이스. 0 대 9.
영구.
선생님 서브.
오, 재밌다.
아, 잠깐만, 야, 씨.
나이스, 내려.
실수.
주영아, 박주영.
듀스의 선생님 서브.
오! 오!
정현이.
6점의 코트 체인지.
자, 1 0 1 0. 1 1.
듀스.
1 1에 1 1에 용복이가 선생님이가.
에이스.
영복이 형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
0 2.
아, 잘 친다. 4강전 났다.
자, 자, 오케이.
듀스.
아이고.
어, 미안, 미안, 어디야?
1 0 1 0인가?
4대0.
네.
1 0.
2, 2일이죠? 아니잖아요.
2 1.
네.
2 1.
뭐야, 왜?
나이스.
야, 9대7이야.
2. 다시 듀스. 에헤이.
9대8.
어, 그래도 듀스인데.
자, 뭐야? 못 치는데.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뭐죠? 다시 듀스인가?
1 0.
3, 2, 3, 2, 3, 2.
3, 3, 2.
3, 2, 네.
선생님 서브.
아! 듀스.
오,
네요.
자, 2대 0이야.
재밌다.
잠시
아.
이제 좀 친다.
못 쳐서 나온다. 저희 영어라서 괜찮아요.
저희도 음악이라 괜찮아요.
마지막 15점
아, 아까.
마지막 15점이요?
15점 합니다.
서브 게임 하셨죠?
네. 아니, 더블 게임.
이표.
자.
야, 주영아.
야, 2대2야.
서브.
야, 뭐야, 저기.
아!
시원아 때려야지.
왜 동점이야?
갑니다.
자, 주영아, 공정리해라, 혼자가 공정리.
와,
박주영, 박주영, 어디가?
네.
일로 와.
형 따라간다.
너 알았어.
오!
1령.
1영.
잠깐만.
아, 받아볼게.
자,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내놨다.
아니야, 공주야.
2영, 2영, 2영.
이영.
야, 막상 막하네, 아주.
뭐야? 어?
이영이 니 서브.
잠깐, 어디야, 여기지?
뭐야, 뭐야? 이게 왜 넘어?
재원이야!
네, 뛰었다.
간다.
연우, 우리 다음에 칠까?
야, 일로 와.
어, 다음에 치자.
끝.
일로 와. 5점 내기.
끝.
5점 내기.
끝.
5점 내기.
내일 말고 금요일 날 치자.
끝.
5점 내기.
끝.
자, 주영아, 공정리.
네.
재원이야!
저 공중계 했는데요?
어디?
여기요.
몇 개?
5개.
5개 더 해.
야, 정현이. 야, 정현이. 야, 정현이. 와.
우와!
야.
와!
야, 정현이.
이야!
레전드 내리네요.
그래서 누가 이겼어?
나중에
야, 니 형의 탄력성을 받았구나.
영상 봐야 되겠다, 영상.
야, 정현이.
영상 봐야 되겠다, 영상.
나야? 약간 그거 같은데, 그.
또 타임 타임 좀 비켜줄래, 여기? 뭐야? 98에 니 서브.
끝! 끝이.
야, 야, 정현이 잘 친다.
야, 18이야? 몇 18?
잘 쳐, 정현이.
자, 주영이도 이쪽에 공 좀 줍자.
야.
아.
차렷! 차렷, 경례.
내가 이기겠네.
잘했어.
아, 왜 뒷건수 했지?
박수하고, 박수.
주영이가 이겼나?
정현이 별거 없어.
그럼 지연이랑 지영이랑
야,
아, 뒷건배 왜?
다 찍어, 다 찍어, 다 찍어.
자, 오늘 7교시에 그러면 그 박주, 김씨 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뒷건배 왜 했지?
수고하셨습니다.
이야.
난 괜찮아.